안녕하세요. 이모티콘 작가 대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리를 흔들면서 심심해서 이렇게 다리 흔들면서 고개를 조금씩 움직이는 모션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좀 많아 보이는데 복사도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형체를 먼저 잡아볼게요. 얼굴이 이쯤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있고 다리를 이렇게 흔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손이 좀 작게, 다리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흔들고, 얼굴은 이제 살짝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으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얼굴부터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다리가 좀 짧은 캐릭터니까 거기에 맞게끔 그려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얘는 필요 없죠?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에 반대되는 동작을 그려야 되겠죠. 먼저 다리가 내려가고, 그리고 여기는 올라가나요? 그죠? 여기는 쭉 올라가겠죠? 쭉 올라가고, 손은 많이 안 움직일 것 같으니까 그대로 따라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얼굴은 이게 좀 이제 위치를 이렇게 똑같이 잡은 다음에 올가미로 잡아서 이쪽으로 살짝 움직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쯤에 두고 귀도 살짝 옮겨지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그러면 엄청 빠르니까 지금 다시 좀 줄여서 6 정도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색하죠? 그러면은 이거에 반대되는 동작도 있어야겠죠? 이번엔 여기가 한껏 올라가고 여기는 한껏 내려가고, 그리고 눈 이번 좀 오른쪽에 좀 가겠죠? 이렇게. 당연히 부분에 따라서 볼도 오른쪽으로 옮겨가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얘가 가운데 오고, 자, 허우적 허우적 되는 것 같죠? 자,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왔다 갔다 네 프레임으로 만들었는데 어색하잖아요. 근데 초당 프레임은 당연히 좀 12 정도 놓고 보면은 여전히 어색해요. 너무 빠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추가해주면 됩니다. 중간 동작을 추가해줍니다. 사실 복사한 다음에 일부분을 지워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잘못하면 어색해질 수 있어서. 근데 네, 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죠? 근데 지금 여기 추가된 건데 이거와 이거 사이에도 하나 추가할게요. 이때는 이제 복사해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얘 복사했다 치자. 근데 얘를 복사하면은 이 선이 꾸불거리다가 멈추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얘랑 얘랑 또 다른 선을 가져와요. 중간에 이렇게 가져오고 이 친구를 이제 다리를 수정할 거니까 이렇게 고쳐줍니다. 여기 눈도 고쳐주고. 그러면 중간에 움직임 중간이 이제 초록색이라 해야 되나? 뭐죠? 여기 중간이 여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재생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지금 많이 아직 어색한 이유는 끊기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거를 끝으로 가보면 얘랑 얘 사이에도 굉장히 많이 끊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중간 자리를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얘인 것 같은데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얘인 것 같아요. 얘를 복사해서 가져옵니다. 딱 보면 어색하죠? 이러면 아닌 거예요. 되돌려야 돼요. 자, 다시 이럴 때는 다시 그냥 추가. 어떻게? 그냥 내가 직접 사실 더 천천히 정확하게 작업하는 게 좋죠. 좀 자연스러워졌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랄까 강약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조금 여유로운 부분, 너무 다리를 수영하듯이 하고 있으니까 여기 이쯤 조금 굽혔을 때 조금 delay를 좀 줘볼게요. 굽혔을 때 이런 데서 delay를 좀 줍니다. 그래서 좀 동작을 만들고 계속 보면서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추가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결국엔 지우고 원래대로 가는 경우도 많지만, 그냥 좀 더 나은 동작을 이렇게 약간 늘어지죠? 늘어지는 부분을 이번 여기서 오른발인가? 왼발에서 늘어졌으니까 오른발에서 한번 늘어질게요. 여기서 늘어지게 해볼게요. 중간으로 안 오니 여기서 오른발도 살짝 늘어지게끔 이렇게 해보면 오늘 좀 프레임 많이 쓰죠, 나름대로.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좀 더 이제 느낌이 강약이 생기죠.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서 이 구부렸을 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니까 이상하죠? 그래서 복제를 또 해줘요. 여기도 구부렸다가 바로 펴지면 이상하니까 하나 더 주고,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다리를 움직움직하죠. 어디 앉아서 하는 걸로 바꿔볼까요? 어디 앉아서 하는 걸로 바꿔보면 이제 이렇게 어디 앉아있다 가정해보면 이런 데 앉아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앉아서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는 얘가 배경인데 색을 안 칠했잖아요. 색을 칠하면 자연스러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션을 완성했어요. 지금 여기 이런 거 이상한 거 보이죠? 이상한 거 찾아야 돼요. 이렇게 찾아서 지워줘야 돼요. 여기네요. 네, 이런 식으로 모션을 한번 오늘은 다리 흔들기, 심심해서 다리 흔들기 뭐 이런 모션을 완성해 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